안녕하세요. 해피유이어 유신영 원장입니다. 귀가 왜 두 개가 있어야 할까요? 과학적으로 두 개가 있어야만 유리한 점들이 많습니다만, 오늘은 단순하게 접근해서 이제 한쪽 귀에 병이 생기더라도 반대쪽 귀가 정상이면 소통하는 것이 이제 가능하다는 것에 다행을 느끼는 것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귀 질환 측면에서 보면 그 양쪽 귀에 문제가 생기는 질환은 많지가 않습니다. 어, 이것 역시 다양한 일이죠. 그 양쪽 귀에 청력이 떨어져서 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의 그 고통은 아마 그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그 깊이를 짐작조차 하기 힘들 것입니다. 대부분의 양측성 청력 저하는 그 유전이나 환경적인 문제가 그 원인으로 거론됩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의 주제인 그 양측성 메니에르씨병, 이 메니에르씨병이 만성질환이자 어찌 보면 이제 양측성으로 귀의 질환을 일으키는 질환들 중에서는 아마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는 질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질환에 대한 임상 양상과 그 치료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과연 이제 메니에르씨 환자분들 중 얼마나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양측성 메니에르로 진단이 되는가에 대한 빈도는 아, 보고자들마다 이제 차이가 있는데, 이유는 그 추적 관찰 기간, 한 환자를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돌봐주었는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본 논문 중에서는 그 이십 년 동안 추적 관찰을 했을 때 양측성의 빈도를 사십칠 퍼센트, 거의 이제 반 정도가 양측성으로 발전한다고 보고를 하셨고, 또 다른 논문에서는 삼십 년이 넘으면 거의 모든 환자에게서 양측의 병이 나타난다 라고 이제 보고한 논문도 있어서, 이제 제가 돌보고 있는 메니에르씨 환자분들 중 양측성 메니에르씨 환자의 비율보다 상당히 이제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 기관의 그 현재 양측성의 비율은 전체 메니에르씨 환자의 약 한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그 메니에르씨 병이 양측성으로 발전하는 양상인데요. 삼분의 이 정도는 이제 시간 차이를 두고 생기고, 먼저 한쪽의 귀에 발생한 후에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른 쪽 귀에 생기고, 나머지는 동시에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있는데, 귀의 상태, 그 청력이나 전정기관의 상태는 시간차를 두고 발생한 그 환자분의 먼저 증상이 발생한 첫 번째 귀가 가장 안 좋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는 이제 시간차를 두고 발생하는 귀의 중간 정도의 상태를 가지는 것이 대부분이다. 그나마 이제 또 다행이라고 생각되죠. 양측에 동시에 생기는 메니에르씨 병의 경우에는 어, 임상 양상이 이제 최악으로 가는 경우는 이제 비교적 드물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제 귀의 상태를 유형별로 파악하는 것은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되는데, 처음에 한쪽 귀가 메니에르씨 병으로 진단이 돼서 어, 치료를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치료가 잘 되지 않고 병이 진행하는 이제 안타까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런 환자분들이 계신데 마치 뭐 제가 뭐 잘못한 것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환자분들께서도 좋아지지 않으니까 그 진찰실 내에서도 이제 표정이 좀 어두우시고, 심지어 이제 다른 병원을 가시겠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뭐 그렇다고 제가 뭐 제 입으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것도 아닌 그런 난감한 경우입니다. 이러한 분의 경우는 나중에 이 반대쪽 귀에 메니에르씨 병이 생길 가능성이 이제 상당히 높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첫 번째 귀의 메니에르씨 병에 대한 치료 결과가 좋지 않아서 치료 자체를 포기하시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환자분의 마음속엔 어, 반대쪽 귀가 남아있으니 그냥 뭐 한쪽 귀로만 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분들이 반대쪽 귀에 메니에르 생길 확률이 높은 만큼 메니에르씨 병에서 반드시 시행해야 하는 그 생활습관 조절을 시행하시면서 정기적으로 내이 압력을 측정해서 정상 쪽의 귀 상태도 정기적으로 이제 체크해서 혹시나 양측성으로 발전할 가능성에 대한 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또한 이제 양측성의 경우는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한 십 퍼센트 정도로 유전적인 성향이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알레르기 반응이 양성 반응을 보이는 분들이 전체 양측성 메니에르 환자의 약 오십 퍼센트로 그 면역체계 이상과도 상당 부분 연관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메니에르씨 병은 그 내이 압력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자주 재발을 하는 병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기능이 다 소실이 되면 재발하지 않겠지만, 그 다음으로 기능 소실로 인한 청각기관이나 어지럼증 기관의 기능이 떨어진 것으로 인한 그 불편감으로 이제 고생을 하시게 되는 병으로 초기부터 내이 압력 조절을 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 오늘은 이제 한 이십 년간, 어, 메니에르씨 병 환자분을 만나 뵈면서 가장 이제 심한 증례죠. 양측성 메니에르씨 병의 임상 양상 및 예방을 최우선으로 하는 저의 치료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메니에르씨 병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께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